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 영상은 썰 얘긴데 주제부터가 조금 <laughs> 좀 그래요. 오늘 주제는 경찰서에 간 썰입니다. 오늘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뿌버스가 왜 경찰서에 갔는지에 대해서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죠. 그거는 12월 초에 저희 집으로 우편물 하나가 왔어요. 우편물 하나가 경찰서에 가라고 하는 대충 그런 내용의 우편물이었어. 근데 내가 집 밖을 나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. 아, 근데 어떻게 일단은 해결을 해야 되니까 준비를 했지. 어제부터 좀 준비를 했어. <laughs> 역시 마피아 뿌버스 <laughs> 고소. <laughs> 아니야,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다고 고소를 당해. 경찰서에 뭐 걸린 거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라고요. 저 아직 안 했다고요. 저 나쁜 짓 안 했어요. 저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데요. <laughs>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데 무튼 아니에요. 그런 이유 때문에 간 거. 에이. 오늘 왜 갔냐면 경찰서에 간 이유가 제가 운전면허증이 <laughs> 있는데 운전면허증 갱신하라고 온 거예요. <laughs> 운전면허증 갱신을 위해서 경찰서를 가서 갱신을 하거나 뭐 그러라고 돼 있더라고. 운전면허증 딴지 10년이 지나면 갱신하라고 날라온대. 근데 <laughs> 운전면허증을 안 들고 다닌 지 오래돼가지고 운전면허증이 어딨는지 모르겠는 거야. <laughs> 운전면허증이 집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어딨는지 모르겠더라. 그래가지고 뭐 찾아보니까 운전면허증 잊어버렸으면 그냥 재발급 갱신 받을 때 재발급 같이 신청하면 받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제 경찰서를 가기 위해서 미용실에 갔어. 그것도 밤새고. <laughs> 10시 오픈이어가지고 빨리 갔지. 머리를 하러. 머리를 왜 하러 갔냐면 일단 면허증에 사진이 들어가니까 인증사진도 찍을 겸 해서 머리 손질도 좀 해야 되겠다 하고, 머리가 좀 길었는데 끝에가 탈색모여가지고 되게 많이 상했단 말이야. 머리 좀 잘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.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하고 딱 가야지 했는데 그냥 겸사겸사 자른 김에 머리 좀 해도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중단말로 딱 싹 잘랐는데 머리가 길이가 너무 애매한 거야. 예쁘지도 않은 그 애매한 길이 있잖아. 그래가지고 그 사진, 그냥 사진 보여줄게요. 사진 보여주는 게 빠르겠죠?
잠시 후.
이 상태예요, 요 상태. 지금 머리를 그래서 앞머리를 내릴까 했는데 안 합쳐질 것 같다고 해가지고 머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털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펌을 했어요. 눈 밑에 다크서클? 아니야, 이거 눈두덩이야. 뭔 다크서클이야. 저 눈 밑에 다크서클 없어요. <laughs> 미용실에서 여차저차 해가지고 10시에 갔는데 1시 반에 미용이 끝나서 머리를 다 하고 바로 어딜 갔겠어. 인증사진 찍으러 가야 되잖아. 사진관에 딱 들어갔어. 그래서 뭐 때문에 오셨니? 그래서 아, 저 면허증 갱신 때문에 사진 찍으러 왔어요 라고 해서 기다리고, 그래서 사진을 딱 찍었어. 그리고 우리 동네 쪽에 있는 경찰서에 갔어. 아니 근데 경찰서가 딱 있는데, 여기 경찰서야? 경찰서가 있는데 이 앞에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었거든? 근데 여기 학생들이 너무 많은 거야. 이렇게 가고 있는데 <laughs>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여기가 경찰서였거든? 이렇게 돌아서 갈라는데 학생들이 너무 많으니까 괜히 경찰서 들어갔는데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 그 뭔 느낌인지 알아요? 솔직히 사람이 살면서 경찰서를 얼마나 들락날락 하겠어요. 들어갔는데 괜히 눈치 보이고 뭔가 그거 아닌데 뭔가 죄지은 느낌이고 <laughs> 죄지은 게 없는데 막 사람들이 뭐야 저 사람 막 이러면서 막 나 쳐다보는 것 같고 왜 경찰서 들어가? 뭐야 뭐야 뭐 잘못했나? 막 이러면서 나 쳐다보는 기분이 드는 거야. 그래서 막 쭈뼛쭈뼛 하면서 딱 동네에 있는 그 경찰서에 싹 들어갔어. 아, 딱 내 목소리로 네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저 그 면허증 갱신하러 왔는데요 막 이랬단 말이야. <laughs> 그랬더니 거기 있던 경찰 아저씨가 아, 여긴 경찰서가 아니에요 이러고 그러는 거야. 딱 봐도 경찰서 마크가 있고 막 이러는데 경찰서가 아니래. 그래서 어? 이거 왜 경찰서가 아니지? 이랬더니 거기 안에 있던 경찰서 아저씨가 나보고 여긴 파출소라고 여기로 오시면 안 된다는 거야. 아! <laughs> 아, 그렇구나. 네, 안녕히 계세요 하고서는 이렇게 인사를 꾸벅하고 <laughs> 나와가지고 다시 집에 갔지. 그래서 집에 엄마가 계시니까 엄마한테 엄마 여기 경찰서가 아니고 파출소래 했더니 엄마가 아 맞다 거기 파출소지? 이러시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아 괜히 찾아갔네 이러고서는 오늘 아침에 동생이 잠시 저희 집에 들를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동생이 집에 온 겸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동생 차 타고 경찰서에 갔습니다.
그래서 아니 얼마 전에 우리 디자이너 우리 직원이 나보고 디스코드에 메시지를 남겨놓는 거야. 아, 사장님 저 경찰서 가요 라고 이러는 거야 메시지를. 근데 난 짐작을 했어. 왜냐? 이 친구가 나랑 나이가 똑같거든. 그래서 대충 짐작을 했어. 아, 경찰서 갈 일이면 뭐 갱신하러 가나? 이 생각하고 <laughs> 아무 말을 안 했지. 메시지를 보고 반응을 안 했더니 <laughs> 아, 이걸 반응을 안 해주네 이러는 거야. 아, 자기 막 면허증 갱신하러 간대. 면허증 갱신을 하러 가야 된다는 거야, 디자이너 친구가. 그래서 아, 그래? 너도? <laughs> 아, 너도? 어, 나도. <laughs> 사실은 이게 경찰서를 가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운전면허 시험 보는 곳에 가가지고 얘기를 하면 거기는 바로 다이렉트로 일을 처리해주기 때문에 뭐 10분이면 운전면허증도 새로 발급이 다 완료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바로 신청해서 바로 받을 수 있어, 그 자리에서. 근데 전 어차피 운전도 안 하고, 그리고 거기 가면 어그로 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전 그냥 경찰서로 갔어요. <laughs> 어그로 끌러. <laughs> 네, 썰을 풀기 위해서 경찰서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유튜브 인생이 다 그렇죠 뭐. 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<laughs>